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채널 이천이십육 엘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 전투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가장 진보되고 미래지향적인 전투기 중 하나인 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항공기는 속도, 기동성, 전투 기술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부 디자인부터 내부 시스템까지 이 전투기를 돋보이게 하는 모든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외부부터 시작하면 엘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는 레이더 가시성을 줄이면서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유지하는 고도의 스텔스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각진 프레임과 복합 소재 구조는 극한의 속도를 견디고 정밀하게 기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적응형 날개 표면은 비행 중 자동으로 조정되어 양력과 민첩성을 최적화합니다. 이를 통해 전투 중에도 안정성을 잃지 않고 높은 지 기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몸체는 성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연료 효율성도 높여 더 긴 거리에서 연료 보급 없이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엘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의 조종석은 기술의 걸작입니다. 조종사는 증강현실 디스플레이를 통해 중요한 비행 데이터를 헬멧에 직접 투사하는 완전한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헤드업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는 무기 시스템, 항법, 적 위치를 동시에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제어 장치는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터치 패널과 음성 명령으로 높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조종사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조종석은 기압과 온도를 조절하여 고고도 장시간 임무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엘에프 삼십의 성능은 정말 뛰어납니다. 이 전투기는 쌍발 가변 사이클 엔진을 탑재하여 초음속 속도를 위한 고추력 모드와 연료 효율 모드 사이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엘에프 삼십은 막 삼을 초과하는 속도에 도달하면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유지합니다. 고급 비행 제어 시스템에는 위협을 인간 조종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대응하는 에이아이 지원 기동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뛰어난 추력 대비 중량 비율과 결합하여 공격 및 방어 작전 모두에서 빠른 가속과 감속이 가능합니다. 무장 측면에서 엘에프 삼십은 강력하게 장비되어 있습니다. 공대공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에너지 무기까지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기창을 통해 무장을 가득 채워도 스텔스 성능을 유지합니다.
목표 추적 시스템은 에이아이와 통합되어 여러 목표를 동시에 빠르게 획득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전자전 시스템은 적 레이더, 통신, 미사일을 교란하여 적대 환경에서도 생존성을 높입니다. 엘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의 또 다른 핵심 특징은 연결성입니다. 이 전투기는 다른 항공기와 지휘센터와 완전히 네트워크화되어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 부대 간 협동 공격과 상황 인식이 가능하며 정찰 임무나 복잡한 기동 지원을 위해 자율 비행 기능도 제공합니다. 유지보수는 엔진, 항공전자 장치 및 기타 핵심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자가 진단 시스템을 통해 사전에 문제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팀은 지속 가능성과 내구성에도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경량 소재와 고급 냉각 시스템은 마모를 줄이고 에너지 효율을 개선합니다. 모듈식 부품은 빠른 업그레이드를 가능하게 하여 엘에프 삼십이 향후 전투 요구사항에도 대응할 수 있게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엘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는 속도, 스텔스, 기술, 화력을 하나로 결합한 차세대 전투기입니다. 뛰어난 기동성과 최첨단 조종석 기술을 갖춘 엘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는 이천이십육 년 전투기 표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엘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에 대한 자세한 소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최신 전투기와 군사기술 리뷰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 채널은 이천이십육 엘에프 삼십 인페르노 와스프 전투기이며 구독하시면 최신 콘텐츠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